호라 호라 호라! 고로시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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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스코 고로시테 스코 すべて を私に委ねなさい.
절대 누나 변태 너무 좋아 실천할 때만 눈 아파요.
맞습니다. 유튜브 유입은 언제나 환영이야! 어서오세요. 감사합니다. 짜마 레디치님 10,000원!
오늘 격겜방송 너무 즐겨하고 있어요.
아, 너무너무 고맙습니다.
그리고 요번 겨울에 연쇄살인마에게 당해서 킹오브13 하는 킹이니인데 너무 재밌게 하고 있어요.
감사합니다. 아, 그치만 저희 방에는 특정 한 명하고는 게임을 하고 있지 않아요. 랜덤하게 하고 있습니다.
상대가 되질 않겠지만 짬누랑도 해보고 싶네요.
그나저나 연쇄 할인마한테 킹오브 13이 연쇄 할인마를 했다고요?
삭제 사유, 짬타수아.
그래서 얼만데요? 오, 21,000원이네요. 왜 21,000원이지? 세일 안 하는 것 같은데? 이거 5,000원까지도 세일하는 앤데?
철권에서 맞기 전에 킹오브로 한번 때려보고 싶다는 건가요?
그건 아닌데, 아, 바라시는 것 같으니까 한 5선 정도만? 한 5선이면은 금방 끝나죠. 아, 근데 이게 레벨만으로 모든 걸 따질 수는 없어요. 사실 레벨은 별거 아니고요. 그 이제 또 잘하시는 분인데 한번 이제 구작에서 좀 날렸던 분인데, 봐봐. 캐릭터 고르는 거랑 팀 코스튬까지 했어. 보통이 아니야. 이게 구작에서 좀 날렸던 분인데 지금 저의 실력을 한번 맛보고 싶은 자객일 수도 있습니다. 자객일 수도 있어요. 어디 실력을 좀 볼까요? 움직임이 보통은 아니신 것 같군요.
가에 침이나 닦고 잡아먹어.
오, 정말 너무 놀라워.
오른쪽 머리 일부러 한 거야? 이오리 같아서 너무 이쁘다.
お前ら小時が俺に分けるじゃねえだろ。
이마 왜 다시 갔어요?
어라 어라 차! 이영년님 1,000원 고맙습니다. 아, 여러분 이거 한 7선하고 철권하러 갈게요. 알았죠? 예, 맞아요. 사이키입니다. 앞일까요? 뒤일까요? 퀴즈를 맞춰봅시다. 역가드를 막는 솜씨가 보통은 아닌데? 구작 좀 하셨나봐요.
어래요. 어래요. 윤섭. 어래. 어래 어래. 아카케 헤헤헤헤. 어래요. 대충 실력이 77% 상당히 높군요. 역시 구작을 하신 분이에요. 저보다도 높아요. 여러분. 제 승률은 76%고 여기 보시면은 저는 76%고 이분은 77%. 승률이 굉장히 높으시군요. 역시 구작을 좀 하신 분이야. 제가 봤을 때 하더 사람이에요. 하더 사람. 다만 제가 조금 더 <laughs> 잘할 제가 조금 더 잘할 뿐입니다. 조금 구작을 그래도 하셨네. 잘 하시는 분이네요. 어쩐지 저한테 도전하는 게 뭔가 심상치 않았습니다. 하지만
플레이보이 하다면.
질러버리기, 밑발 걸어버리기, 불이야. 어래 쥐 뚜둥 뚜리야 빼기가 역가들까 정가들까 발차기. 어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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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발차기. 어래 촤! 쇼생과 고민되네. 띵띵 어래요. 촤! 어래요. 왜 이렇게 자꾸 큰 손이 씹히지? 하도 안 해서 녹이 슬었나? 원래 진작에 죽었어야 됐는데. 점프를 하시면 안 돼요, 제 앞에서는. 으레, 으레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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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점프하면 안 돼요. 알았죠? 으레요. 발차기. 어딜 보시는 거죠? 전 이쪽입니다만. 어딜 보시는 거죠? 전 이쪽입니다만. 그것은 제 환영입니다만.
무식해라게! 안길상을 질러? 그렇다면 나도 질러버리기. 어라 어라 어라요 어라 어라 무식해라게. 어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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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게게. 오마이라 코토기가 오래 약해르자네 다로. 아, 저는 랜덤은 참 못합니다. 저는 제가 할 수 있는 캐릭은 이렇게 3개밖에 없어요. 제가 이거 3개 안 하면 질 수도 있다고요. 알겠습니다. 그러면은 살짝 엔트리 순서에 변화를 주겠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메티오는 2번 메티오가 굉장히 좋다고 생각합니다만 1번 메티오로 바꿔드리겠습니다. そこそこ 또! そこ殺してあげる殺してあげる殺してあげる。
어딜 보시는 거지? 앞뒤가 똑같음.
ほらほらほら 또! <laughs> ほらほらほら殺して殺して殺してあげる。そこそこそこ。楽しかった。ありがとう。はじけて。 <laughs> ほらほらほら。 역가드가 아니고 하단이었죠. 속이기. そこ殺してあげる。ほらほらほらほらほら。 속여버리고 도중에 지를 때 기다렸다가 そこ 에사와리요. 역가드. 楽しかったわ。ありがとう。
고인물유저들이 누나를 탈탈탈 터는 이유를 조금은 알 것 같.
<laughs> 하지만 여기서는 내 세상이니까 아무도 나를 건드릴 수 없어.
누나 5대5 하니까 더 이뻐요.
아지겠대. 너! 아지겠대. 자, 이제 어떻게 하시는지 한번 볼까요?
안녕하세요. 닥터유 유태훈입니다. 오늘의 주제는 악한 사람.
제가 무슨 악한 사람이에요. 여러분 안녕하세요님 1,000원 고맙습니다.
안 지르시네? 지를 거 기다렸는데. 이렇게 말이야! 하지겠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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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そこ殺して殺してあげる. そこ. 여러분 안녕하세요. 7,000원 고맙습니다. 마우스가 있잖아? 殺して殺してあげる. 짜마요. 지르고 殺してあげる. 그렇다면 나도 질러버리기. 무한 역가드 츠쿠요미 메자와리요. 호라 호라. 네스큐 나쁘지 않죠. 네스큐 나쁘지 않아요. 괜찮습니다. 하지겠대. そこそこそこそこ殺してあげる. 오, 저걸 배워오시다니? 호라 호라 호라. 殺して殺して殺してそこ殺して そこすべて私に委ねなさい。
에떼 누나 바이스 너무 좋아. 심심할 때만 누나 거야.
재민이 선님 1,000원 고맙습니다.
역시 짬타는 만겜 13만 고인물 98로 따라와 물결표 투수들이 인성교육 시켜주겠다는.
비밀 결사대님 1,000원 고맙습니다. 자꾸 쓰레기 게임이라 하지 마세요. 이 게임 그래도 킹오브에서는 에보에서 제일 많이 오랫동안 정식 종목으로 선택된 게임이거든요. 에?
진 사람을 잘한다고 칭찬함으로써 자기 자신이 더 뛰어나다는 걸 간접적으로 표현함.
이런 이런 짬잘알들이란.
한마디로 잘하라는 거임.
소네! 아! 아마이! 소네! 소네! 楽しいね! 에! 소네! 楽しいね!君괜찮아요. 楽しいね! 에! 에! 키! 너무 楽しいね。楽しいね。 이거 안전점프예요. 중국어로는 安全跳. 힘이 괜찮아요.
<laughs> 에! 또네!
소네 다노시네 너무 좋아.
아마이!
근데 시청 만겜 맞습니다.
또네! 또네! 아! 또네! 다노시네! 오! 어머시래! 또네! 에! 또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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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다노시네! 다노시네! 안전점프인 척하면서 잡기 해버리기. 이번에 다시 안전점프. 다노시네!
들어오려는데 입구에서부터 시체 썩은 내가 나길래 뭔가 했더니 어우지지.
노동현 투수님 1,000원 고맙습니다. 알겠습니다. 제가 너무한 것 같으니 두 판 남겨두고 다른 캐릭 해드릴게요. 아, 근데 나 진짜 랜덤은 자신 없는데. 아, 어떡해. 내가 진짜 하나도 모르는 캐릭이야.
너는 왜 다 벗겨지냐?
A님 1,000원 고맙습니다.
궁금해서 그런다.
어떡하지? 진짜 하나도 모르는 캐릭터들인데. 하하하. 하하하. 던져버리기? 하하하. 나 콤보도 잘 모르는데.
너무 슬퍼.
1,000원 고맙습니다.
콩수야 그만해. 솔직히 판테라 몇 개 부셨어.
사이코볼! 사이코볼! 안되겠다. 기본기로 승부를 봐야겠다. 기본 그 뭐였지? 파동승용과 기본기로 승부를 봐야 돼. 모를 때는. 사이코볼! 이렇게. 절대 못 뛰게. 이렇게 압박을 좀 계속 해주는 거야. 나도 잡을 건데? 사이코볼! 자, 이제 계속 이제 파동승용 좀 해주고. 뛰겠지? 그렇지. W는 1,000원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하! 13 아테나는 저거 하고 나서 장풍이 없어요. 이제 슬슬 뛸 때가 됐는데 왜 안 뛰지? 뛰세요! 뛰란 말이에요! 에이? 에이? 핫! 그렇지. 네, 13 아테나는 비키니 안 입습니다.
제가 뛰면 안 된다고 했을 텐데요. 뛰면 안 된다고요. 왜 뛰세요 자꾸. 제가 장풍을 쏘는 이유는 무조건 제가 유리한 상황에서만 장풍을 던집니다. 알았죠?
경고, 아직 서튼 시작한지 30분도 안 됐다. 이러다 트위치까지 가는거 아닌가 몰라.
<laughs> 곤봉몽님 1,000원 고맙습니다. <clears throat> 자, 최후의 라스트.
만개.
1,000원 고맙습니다, W님. 오, 이런 이런. 촉촉이가 나와버렸잖아. 방구뽕? 하이 하이 하이. 방구뽕? 방구뽕? 쇼류켄 방구뽕? 방구뽕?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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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지다 고지다. 방구뽕? 방구뽕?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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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지다 고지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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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지다. 뭐라고? 1,000원 고맙습니다. 고지다 고지다. 아마이. 방구뽕? 방구뽕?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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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지다. 우아리지. 뛰기? 안돼. 오케이. 항상 끝까지 방심을 하지 마세요. 언제 상대방이 맞아줄지 모릅니다. 기술을. 오, 박치기 무쇠불처럼 강하게 앞으로 나아가라. 뿌. 성큰 콜로니. 일어서지 마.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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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지다. 방구뽕 같이 맞아버리기. 잡기 순간이동. 어디에 보시는 거죠? 전 이쪽입니다만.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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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지다 고지다. 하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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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고지다. 뜬. お前はもう死んでいる. 고생하셨습니다.
저는 원하는 대로 게임을 해드렸을 뿐 저의 죄는 없습니다.
숨도 못 쉬겠네요. 격차란 걸 새삼 깨닫습니다.
레디치님 1,000원 고맙습니다. 그래도 제가 13은 옛날에 밥만 먹고 한 적이 있던 시절이 있어서 뭐 몇몇 저의 실력을 인정하고 싶지 않은 찌질이들은 이를 악물고 인정하지 않습니다만, 예, 저는 베르나 오빠, 즉 에보에서 2등 하신 프로 선수분과도 10대 9 나온 경력이 있고 소년하고도 10대 7 나왔었습니다. 소년이 뭐 본캐릭이었다, 본캐릭이 아니었다 말이 많은데 소년이 본캐릭이에요. 예, 저하고 한 채팅 내역도 있습니다. 빡게 맞자고. 그쪽에서 먼저 연락이 온 거예요. 자랑하려고 채팅 내역 저장 중 아니에요. 그때가 언제적 일인데.
Welcome to the King of Iron Fist Tournament 7.
3년 됐다, 3년.
Ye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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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eah.
발차기.
Oh, oh.
발차기.
Yeah.
감전.
발차기 감전사 당하고 싶어 발차기.